삼성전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어플을 소개합니다. 출퇴근 버스 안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플입니다. 돈을 주고 아무리 학원을 다니고 인강을 아무리 들어도 본인의 입으로 자연스럽게 문장을 외우지 않으면 영어 말하기 향상은 되지 않습니다. 수험자 입장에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을 위하여 효과적인 영어 학습 방법을 앱을 통하여 구현하였습니다. 각 챕터에서 원하는 문장을 즐겨찾기 한 뒤 본인만의 오픽 문장을 만들어서 본인의 입으로 직접 오픽 문장들을 입으로 암기를 해나가세요. 또한 공부하는 방법 열여섯 가지 비법이 있는 북스코너 안의 글들을 매일매일 읽어서 해당 글들을 본인의 멘토를 삼아보세요. 포기하지 않은 이상 절대 실패는 없습니다. 총 열네 권의 오픽 서적 안에 육천 문장과 엠피쓰리가 내장되어 있어 소장 가치로도 충분한 앱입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으로 안드로이드 폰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은 애플 스토어에서 영, 무, 입, 따를 검색해보세요. 열여섯 가지 오픽 에이엘 단기간 취득 비법을 무료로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영어 문장, 무작정, 입으로, 따라하기, 영, 무, 입, 따. 육천여 영어 문장이 내장되어 있어 소장 가치로도 충분한 앱입니다.